어느 날 유명 트로트 가수 이찬원의 소속사 앞에서 예상치 못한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보안요원과 경찰이 갑자기 동원되어 이 지역이 빠르게 둘러싸였습니다. 일반인들은 갑작스러운 장면에 놀랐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의 원인은 예상치 못한 사건이나 위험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스캔들도 아니었고 위기도 아니었습니다. 이 드라마가 펼쳐진 원인은 사실 이찬원의 헌신적인 팬덤이 조직한 특별한 이벤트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사랑하는 아이돌에게 깜짝 선물을 계획했습니다. 팬들은 그들의 흔들림 없는 지지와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 의미 있는 선물을 가지고 소속사에 도착했습니다. 팬들의 예상치 못한 헌신과 애정은 소속사의 모두를 놀라게 했을 뿐만 아니라 처음에는 위기를 예상하고 현장에 도착한 공공의 주목과 경찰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팬덤의 행동의 진심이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켜 처음의 혼란 속에서 따뜻한 장면을 만들었습니다. 이 이벤트의 중심에는 이찬원의 매니저인 이찬원이 팬들의 사랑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그는 그들의 감정에 공감하게 되었고 이벤트의 목적을 이해한 후에는 이벤트를 기꺼이 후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찬원과 팬들의 안전은 우선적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벤트가 승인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소속사는 안전한 환경을 보장하기 위해 경찰과 보안 요원의 존재를 유지해야 했습니다. 이 결정은 이벤트가 원활하게 진행되고 안전하게 진행되어야 하기 때문에 내려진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약간 혼란스러웠지만 결국 팬들이 이찬원에게 보여준 강력한 지지와 사랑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소속사가 상황을 완전히 처리하고 지역을 확보한 후에 이찬원과 그의 팬들 사이에 간절히 기다려온 만남이 드디어 이루어졌습니다. 그것은 기쁨과 흥분으로 가득 찬 가수와 팬들 모두에게 진심으로 기억에 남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찬원은 이 이벤트에 깊이 감동하고 팬들의 사랑과 지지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그들과 특별한 순간을 공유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그들의 존재와 지지가 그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추진력이었다고 강조했습니다. 반면 팬들은 아이돌을 만나서 기쁘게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세심한 선물과 진심 어린 메시지를 통해 그들의 감정을 전달하면서 이 드문 기회를 최대한 활용했습니다. 그날의 만남 후 이찬원과 그의 팬들 모두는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찼습니다. 그들은 함께 음악 여행을 계속하기로 표현하면서 그날 형성되고 강화된 강력한 유대를 반영했습니다.